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오늘 바로 지금 식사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laughs> 네. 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이동환TV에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시고요. 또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하신 영양사이기도 하십니다. 또 이번에 새로 나온 책이 있습니다. 면역 다이어트의 저자이기도 하신데요. 김사랑 이뮨슬림위원회 김사랑 대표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가정의학과 의사로서 지금 진료를 하신 지는 꽤 되셨죠?
네. 네, 그쵸. 저도 이제 의사로서 활동한 지는 오래됐습니다. 뭐 영양사는 그 이전부터 이게 됐고, <laughs> 네.
네. <laughs> 영양사는 몇 년 됐고 의사는 몇 년 됐나요?
어, 영양사는 제가 이제 서울대 식품영양학과를 공삼학번이기 때문에 <laughs> 네, 이십여 년 정도 됐고요.
공삼 학번이면 이십 년.
뭐 의사로서도 지금 십여 년이 넘었어요.
네네. 아, 주로 하시는 진료는 이제 병원 이름이 이뮨슬림의원이라서 책 제목하고도 딱 맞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면역 다이어트.
뭐 저희 병원은 뭐 다이어트, 체중을 감량하시려고 하시는 환자분들도 있지만요.
음, 네.
뭐 적정 체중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어, 음,
그러니까 마르신 분들은 또 살을 찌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네.
뭐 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또 살과 워낙 관련이 높기 때문에요.
음, 그렇죠.
뭐 조절되지 않는 뭐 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이런 것들 치료하기 위해서 또 저와 치료 중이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음.
또 암 환자분들도 많이 계세요. 제가 그 전에 이제 암 환자 전문병원에서 일을 하다 왔고, 또 아시다시피 뭐 대장암이나 유방암, 뭐 난소암 이런 서구형 암 같은 경우에는 뭐 비만이나 과체중일 때 재발전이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네, 그거를 위해서 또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치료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음, 네, 네. 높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환자군은 다양합니다.
아, 아, 그- 책 제목이 좀 특이한 게 면역 다이어트라는 어, 제목이에요.
음.
자, 이 개념을 어떻게 잡게 되셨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면역 다이어트를 뭐 한 줄로 설명을 하자면 뭐 저는 보통 염증은 낮추고 면역력은 높이는 다이어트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네. 음, 아, 네.
결국에는 제가 영양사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가정의학과 의사이기 때문에 식단이나 이런 것들을 좀 건강하게 또 도와드리고, 그리고 영양적인 치료를 함으로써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은 낮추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면역 다이어트라는 개념은 결국에는 체중을, 적정 체중을 best body를 찾음으로써 네, 내 몸의 면역 상태는 최강으로 높이고 염증은 낮추는 그런 개념입니다.
음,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살만 빼는 게 아니라 적정 체중을 찾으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만성염증을 낮춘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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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너무 중요하죠. 염증 낮추는 게.
염증 낮추는 게 너무 중요하죠.
또 면역도 찾고. 네.
네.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생존 다이어트.
네.
생존을 위한 다이어트를 본인이 하셨다고.
네.
어떤 일인가요, 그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뭐 전공의 시절 때 뭐 우울증이나 불면증, 뭐 불안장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게 이제 신체 증상으로 좀 나타나면서 어 뭐 각종 피부 질환, 막 조직 검사를 해도 원인이 나오지 않는 피부 질환에다가 뭐 그리고 뭐 부인과적인 뭐 하혈을 한다든지 뭐 멈추지, 호르몬제를 써도 뭐 멈추지 않는, 내 조절이 안 되는 뭐 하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음. 아. 네. 네. 음. 그렇죠. 음. 조절이 안 되고. 아, 네. 음.
도저히 치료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좀 기본으로 돌아가야겠다.
아. 어.
내가 원래 공부를 했던 영양학적인 것들로 돌아가서 좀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부터 이제 좀 식단 조절을 하게 됐고요.
어. 음. 예.
그때 이제 결국에는 다 염증이었던 거죠. 제가 정신적 스트레스건 뭐 신체적 스트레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염증들로 인해서 피부라든지 뭐 부인과 호르몬적인 것도 그렇고 뭐, 뭐 소화기 장애도 그렇고 각종 통증들도 다 그런 염증에 의해서 발생을 한 거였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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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가 좀 나아지고 건강을 되찾고 나서 또 저희 남편이 또 좀 건강이 안 좋았어요.
아, 글쎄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책에도.
네. 아, 이제 저도 이제 전공의 시절에, 전공의 시절 워낙 바쁘다 보니까 인턴 레지던트 시절에 저도 뭐 식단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엄청 나쁘게 먹었죠.
네. 네.
그래서 뭐 몸에 좋지 않은 가공식품이라든지 굉장히 불규칙적인 생활 습관 이런 걸 하면서 좋지 않았고, 사실 불면증이나 뭐 우울증이라든지 뭐 불안장애 이런 것도 굉장히 영양적으로 많은 관련이 있어요.
네. 네.
뭐 단백질, 뭐 혈중 단백질 농도, 뭐 혈중 글리신 농도 이런 것들도 굉장히 관련성이 많고요.
음. 네.
뭐 항산화 성분들이나 항염, 염증을 낮추는 성분들 이런 것들을 이 충, 풍부하게 들어있는 뭐 채소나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먹지 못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저도 영향을 받았었는데, 제가 좀 건강이 좋아질 무렵 또 남편도 응급의학과 전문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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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아, 의사시구나.
근데 나, 네, 응급의학과 일 년차 때 또 남편도 역시 응급의학과 일 년차면 얼마나 바쁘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네, 안 좋고 막 네, 스트레스 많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비형 간염 보균자긴 했지만 굉장히 잘 조절이 되고 있었는데, 네, 한 번도 뭐 그걸로 인해 문제가 난 적이 없었는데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비형 간염이 네, 바이러스가 막 폭발하게 된 거죠.
잠 못 자고 맨날 음식도 안 좋고 너무 피곤하잖아요. 스트레스 많고. 아, 네. 되고 있었다가. 음, 음. 그렇죠. 재발했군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복수도 차게 되는 네네 그런 비대상성 간경변이 왔어요.
아, 아이고.
그거는 굉장히 간경화 중에서도 굉장히 심한 간경화고, 뭐 그때 남편 삼십 대 초반이니까 <laughs> 네, 그때 뭐, 뭐 난리가 났었죠.
음. 그때 남편분이 몇 살 되셨어요? 와, 너무 젊은 나이에.
교수님들이나 이런 분들도. 왜냐면 아시다시피 비대상성 간경변 복수가 그때 굉장히 많이 쳤었는데, 그런 간경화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생존율이 한 뭐 이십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내니까 뭐 오 년 후에는 뭐 다섯 명 중에 한 명 살아있을까 말까 한 그런 병이다 보니까 그때는 정말 생존을 위한 다이어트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네. 음, 건강을 되찾으셨군요.
완전 건강해요. 그래서 지금은, 네, 지금 너무 건강하고 지금 같은 동년배 대비 엄청 건강합니다.
이야.
몸짱이에요.
어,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몸짱으로 좀 유명한데, 네.
남편을 살리셨네.
<laughs> 네.
야, 그럼 선생님 영양사 베이스가 있으시니까 식단으로 남편도 살리셨고, 예, 또 식단으로 많은 환자들한테 도움을 주셨군요.
네. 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정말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릴 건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구체적으로 뭐 어떤 식단과 어떤 생활 습관이 좋은 건지. 예. 네.
네, 제가 이제 책에도 썼을 때 썼는데 사실 식단이라는 거는 personalized nutrition, 그러니까 개인 맞춤 영양이 사실 너무 중요해요.
네. 개인 맞춤이죠. 네.
그래서 일률적인 식단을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식단 뭐 이런 것들을 제안하는 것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좋은 것들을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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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네.
그런 항염 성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단을 해야 되는데요.
네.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야채에 많이 들어있죠. 야채, 과일에 비타민, 미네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죠. 네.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야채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 바쁜 생활 속에서 이제 그 좀 따로 챙겨 먹기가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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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가 중장년층 이상 분들은 생야채를 드시는 것들, 보통 나물이나 이런 것들을 드시는 거에 익숙을 하고 생야채를 잘 안 드세요.
맞아요. 생, 생을 잘 안 먹죠. 네, 네.
그죠? 그리고 뭐 생야채를 드시게 돼도 뭐 쌈이나 이런 것들을 드실 때도 보통은 뭐 고기나 아니면 밥, 쌈장 뭐 이런 것들과 같이 드시게 되다 보면 야채를 먹으려다가 오히려 탄수화물이나 이런 나트륨 섭취가 또 많아지게 되는 그런 문제가 세-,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같이 먹게 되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것부터 말씀드리는데요.
네. 너무 중요한 거. 네, 본론 나옵니다.
네. <laughs> 네.
네.
식사하기 전에 방울토마토 열알을, 열알을, 네, 열알을 백 번씩 씹어 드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식사 전에 방울토마토 열 알. <laughs> 예. 아, 백, 그러니까 한 알당 백 번은 아니죠.
네. 한 알당 백 번입니다.
하나 백 번이에요?
네, 한 알당 백 번입니다. 아마 씹다 보시면 어, 금방 사라질 텐데 라고 하시는데요.
음,
최대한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꼭꼭 씹어 먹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열 알이면은 천 번을 씹는 거네요.
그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식사 전에.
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예.
일단 토마토에는 아시다시피 너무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뭐 토코페롤을 비롯해가지고 뭐 라이코펜 뭐 이런 성분들, 우리가 제 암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굉장히 좋은 대표적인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네. 라이코펜, 뭐, 네. 음, 음, 음,
항염, 항산화, 뭐 항암에 다 좋은. 근데 요 성분들을 또 식사 전에 꼭꼭 씹어 드시면은요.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먹는 동안에 이제 포만감이 나오게 됩니다.
음, 음.
포만감이 이제 느껴지게 됩니다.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식사 시작하시고 나서 한 십오 분, 처음 들어가면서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지나야 이제 포만감 관련된 호르몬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음, 네,
우리가 이렇게 백 번씩 꼭꼭 씹어 먹다 보면은 그러면 식사를 하시기 전에 충분히 이제 포만감들이 채워지기 시작하고요.
네. 음, 음,
그렇게 되면 식사량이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는데요.
아, 음,
아시다시피 우리가 복부의 그런 내장 지방, 뱃살 같은 것들이 그 지방세포 자체에서도 염증 유발 물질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네네네. 음, 맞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뱃살을 줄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뱃살이 찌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밥, 탄수화물이라든지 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식사하시기 전에 방울토마토를 열 알 정도 이렇게 먼저 드시게 되면 포만감도 좋고 그 자체로도 항염, 항산화 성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음. 탄수화물. 네. 네네. 아, 오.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식사 바로 직전, 그리고 하루에 세 끼.
네. 네. 네.
그러면 하루에 삼십 알이네요.
네.
아, 그걸 매 끼마다 갖고 다니면서 먹게 되면 포만감도 좋고 영양에도 좋고, 예, 다이어트 저절로 되고.
네. 네. 그쵸. 다이어트도 저절로 됩니다. 정말.
<laughs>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천천히 씹는 그런 버릇을, 습관을 들이다 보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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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위장도 근육이기 때문에 소화 기능도 많이 떨어져요.
음, 떨어지죠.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입안에서 충분히 저작작용을 해서 충분히 이제 소화를 시켜서 내려가게 되면 그만큼 위장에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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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장도 우리가 일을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성적인 소화불량이나 이런 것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특히 방울토마토를 말씀드린 이유는 방울토마토 손질하기도 진짜 쉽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 집은 뭐 수년간 뭐 벌써 거의 뭐 한 오, 육십 년?
예.
어, 뭐 냉장고에 방울토마토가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laughs> 방울토마토를 항상 쌓아두는데요.
<laughs> 네, 네.
방울토마토 도시락으로 싸고 가-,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요.
진짜 꿀팁을 주셨네요. 그럼 이제 식사는 그냥 똑같이 하면 되나요?
<laughs> 네, 근데 식사를 하시다 보면요, 이전에 비해서 충분히 바로 포만감이 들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배 부르시는 느낌이 오게 되면 그때는 수저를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 네.
네, 저도 음식 남기는 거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는데요.
네.
처음에 뜨실 때부터도 이전보다는 밥 양이나 이런 것들은 좀, 네, 적은 양을 이제 뜨시려고 노력하시고요.
적게. 네.
그 다음에 배가 부르시면 아깝다고 다 드시지 마시고요.
음.
수저를 놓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굉장히 좋은 꿀팁 하나 주셨습니다. 요거는 한번 꼭 따라해 보고 싶네요.
네, 음, 네,
예, 백 번씩 씹는 거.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그 책에서 보니까 이 작은 성취를 통해서 면역력을 회복하는 방법이 있다고. 예, 작은 성취라는 말이 나왔어요.
네,
네, 어떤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우리가 뭐 건강이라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되게 대단한 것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그런데 그렇게 시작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시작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네, 유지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네, 네. 어렵죠. 네.
그리고 하다가 내가 어, 오늘은 못했다 하게 되면 에휴, 못하겠다, 이제 이번, 이번은 그만둬야겠다, 또 다시
네. 음. 음, 음.
포기하게 되고.
네, 포기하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
작은 성취라는 것은 결국에는 일상 속에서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것들부터, 그리고 지금 다 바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는 건데요.
음, 음. 아,
아까 말씀드린 그런 방울토마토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백 번 씹는 거.
그렇게 방울토마토나 비, 네, 백 번 씹는 거, 네, 백 번 씹는 거 뭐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오늘 바로 지금 식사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laughs> 네. 음,
운동이나 이런 것도 막 내가 하루에 두 시간씩 뭐 몇만 보 이상을 걷겠다 이런 거 말고요.
네.
내가 뭐 예를 들면 오늘 하루 매일 또 외출을 해서 햇빛이라도 잠깐 보고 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라도 뭐 커피를 마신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가서 좀 어디 다른 동네에 있는 쪽에 걸어서 가서 사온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부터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을 하시다 보면은요, 그러면은 어느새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건강에 이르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음, 음. 네. 네. 간다는 거. 네. 음, 음, 음. 네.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젊은 분들만 다이어트를 많이 하는데 사실 중년 이후에 이 면역 다이어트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 이유나 뭐 사례 있으면 좀 설명해 주시죠.
음, 네. 저희 병원은 사실 젊으신 분들, 분들보다는 중년 이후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근데 칠십 대 분도 계시는데요.
네.
무슨 칠십 대가 다이어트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무릎이나 이런 통증 때문에 인공관절 치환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도 워낙 뱃살이나 상체가 무겁다 보니까 걷지를 못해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육십 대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어, 네. 네. 음, 아, 음, 음, 네.
왜냐하면 혈압이나 당뇨 뭐 이런 것들이 조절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 분들도 많은데요. 결국에는 중년 이후에 다이어트는 뭐 외적인 거, 옛날엔 날씬해 보이고 뭐 예뻐 보이고 이런 게 문제였다면요, 중년 이후에 다이어트는 결국 건강이에요.
어, 어, 네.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가 당뇨, 혈압, 뭐 고지혈증 같은 대사성 질환뿐만이 아니라요, 결국에는 암이나 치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다이어트인데요.
음, 음, 음,
우리가 지방이 많이 쌓이고 살이 찜으로 해서 혹은 적정 체중에 가지 못함으로 해서 우리가 염증이 많이 분비가 되고 염증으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되게 되면 그런 생-, 손상세포가 결국에는 면역세포나 이런 거에 의해서 적절히 제거가 되지 않고 돌연변이가 돼서 무한증식되면은 되는 게 결국 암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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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암이나 이런 치매, 신경염증도 다 치매로 연결되기 때문에 암이나 치매 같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다이어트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중년 이후부터는.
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네.
젊을 때 뭐 미용을 위한 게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오늘 원장님 나오셔서 저도 경각심이 느낄 정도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 해주시죠.
네.
네.
결국엔 염증이나 면역이라는 개념은 정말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요.
음, 음,
뜬구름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는 뭐 면역 항암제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어, 암이나 치매 발병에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그리고 염증이 높은 것이 굉장히 치명적이다라는 것들, 그리고 정말 주요한 기전이라는 것이 다 밝혀졌기 때문에요.
음, 그렇죠. 아, 네, 네,
일상생활 속에서 염증 낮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집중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는 암이나 치매 없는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아. 네. 거기에 대한 이제 자세한 노하우가 이 책에 다 실려 있는 거네요.
네, <laughs> 네.
예, 면역 다이어트라는 책, 예, 한번 많이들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음.
오늘 원장님 저희 이동환TV 출연해 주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